상당히 많은 리스크, 특히 지정학적 리스크는 반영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이 가격대에서는 수요가 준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금 가격이 그렇게까지 큰 폭등을 하려면 결국은 이 금융위기가 또 재현이 된다라는 개념이 들어가야 돼요. 다시 하향 안정화가 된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저희는 주식을 투자하셔야 되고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냐면
우리가 금리, 미 국채 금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눴지만 사실 어, 미국 자체의 그 경제 상황 음.
네.
이것보다도 음. 지금 이 악재가, 글로벌 악재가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그동안 또 우리 일, 일 년 반 이상 고생해 왔잖아요.
음. 네.
그 작년서부터 막 인플레이션이라든가 원유, 저 원자재 가격 상승이라든가 또 이게 거기에 트리거가 두 번째 전쟁으로 더 확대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 어떻게 보시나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이게 데자뷰 같죠.
음.
아, 거의 뭐 한 일 년 반 전에 경험했던 걸 또 경험하냐. 어, 이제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었습니까? 이월이었습니까? 정확한 기억이 안 나지만, 어, 어쨌든 간에 작년 초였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서 처음에 땅 터졌을 때는 한 달 안에 끝난다. 뭐 길어야 삼 개월이다.
음.
근데 지금 거의 뭐 일 년 구 개월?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아, 힘든, 힘든 나날들이죠.
예, 아직까지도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림은 그 기간이 지나고 나니까 공급망 차질이 해소가 됐죠.
네.
그러니까 전쟁이 계속 이어지는데도 불구하고 그 공급망 차질은 해결이 되는 거죠. 예. 어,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그 이스라엘과 파키, 어, 팔레스타인의 이게 공급망 차질로까지 번지느냐 하는 부분인데, 이 공급망 차질 부분은 사실 뭐 이스라엘이 땅덩어리가 넓은 것도 아니고 팔레스타인 쪽이 땅덩어리가 넓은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딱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부분은 석유.
음.
그죠? 그래서 만약에 석유, 이 전쟁이 확산이 돼서 석유의 공급망이 차단이 된다. 그래서 석유 가격이 백 달러, 백오십 달러, 이백 달러 간다. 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났을 때 백이십 달러 찍었었으니까 또, 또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영향이 세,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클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또 그 또한 저희가 생각할 때는, 어, 이 공급망 차질의 어떤 변화가 생길 수는 있으나, 어, 또다시 인플레이션은 낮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 사실 이 석유의 어떤 공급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는 현재 capa, 그러니까 모든 전 세계가 가지고 있는 공급을 할 수 있는 그 생산량이 지금 실질적으로 생산하는 것보다 훨씬 높아요.
음. 네.
그래서 여태까지의 그 흐름은 결국 감산 효과였죠.
음.
그리고 지금도 또 이런 전쟁이 일어나는 것도 또 감산 효과일 수 있는 거죠. 공급망 차질이랑 일시적으로.
네.
어, 그렇지만 전체적인 큰 그림으로는 전기차로 전환이 빨리 되던 신재생 에너지로 전환이 빨리 되던 어, 기본적으로 수요 부분에 있어서 수요가 막 엄청나게 살아날 이유는 별로 없잖아요.
음.
예, 지금 경기가 막 다시 확 활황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이제 그냥 옆으로 기는 정도의 수준이라 생각하신다면 어, 그래서 저희는 이 부분이 이번에도 장기화될까? 그렇게 보여지지는 않고요.
네.
어, 그래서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지금 감안하고 있는 수준인가를 보면 어, 이 차트가 딱 좋은 그림을 그려주는데요. 어, 보시면은 지정학적 리스크, geo-economic risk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예, 그게 어, 왼쪽에 있는 숫자는 그냥 어, ignore, 그러니까 무시하십시오.
무시해라.
예, 왜냐하면 저 때는 금융위기가 터졌던 때예요.
음.
예, 예.
아, 이천칠 년, 팔 년.
그래서 그때 또 아까 어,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제 그때와 비슷한 게 아니냐라는 생각하시는 분도 있다, 그렇죠?
음.
저는 그때랑은 완전히 틀리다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좀 버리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천십삼 년도 또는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요때, 그죠? 어,
이때 유럽 위기 터졌을 때 같은데요.
어디 이천십삼 년이요? 네, 맞습니다.
네.
예. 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 코로나 터지기 전이죠.
음.
어, 그 전쟁 일어나고 막 이랬을 때, 아, 아니다, 코로나 터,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코로나 터지고 난 이후에 이제 전쟁 터질 때죠.
네.
어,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미 그때 수준 정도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이게 더 이상 얼마나 올라갈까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이 정도면 거의 상당히 많은 리스크, 특히 지정학적 리스크는 반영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결국은 이제 유가에 대해서 좀 이해를 높여보자 라고 했었을 때, 어, 감산의 영향으로서 벌써 이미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어요.
네. 음.
그리고 나서 어? 뚝 떨어졌습니다.
네.
예, 공급망 차질이 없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감산 효과로만 가지고는 계속 유가를 백 달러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는 없다. 그러다가 이제 다시 이 전쟁 영향으로서 지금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시켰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와서는 어, 정말로 진짜 또 공급망 차질이 일어나서, 즉 이란이 공급을 안 한다든지 그, 그 항로가 바뀌어가지고 문제가 터진다든지 거기를 이제 막아버려가지고, 예, 예.
음. 네. 호르무즈예요.
그게 되면 진짜 완전 올라가겠죠. 예, 그래서 그렇게까지 확산이 될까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글쎄요.
음. 음.
어, 그러면은 어, 바이든 대통령의 입장이 너무나 난처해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선거를 앞두고 또.
네.
음.
예, 그래서 거기에 대한 베팅을 하시는 거는 좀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이거는 너무 단기적인 요소인 거죠. 예, 그래서 그 단기적인 요소를 가지고 저희가 어떤 트레이딩을 하실 수는 있지만 어떤 투자를 한다라는 개념은 좀 어렵지 않을까.
네.
예, 그래서 물론 이 전쟁이 정말 정답은 없습니다만 어, 저희는 투자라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결국 어떻게 차트가 변해가느냐, 즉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터졌을 때 공급망이 문제가 생기면 수요는 어떻게 되느냐거든요.
음.
근데 이 차트를 보시면은 어, 아까 감산을 해가지고 훅 그 유가가 올라가니까 어, 지금 이 차트를 뭘 비교를 한 거냐면 미국의 가솔린에 대한 수요입니다.
음.
보시면은 이제 그 노란색 선이 작년이고요.
네. 음.
어, 파란색 선이 올해인데, 올해 보시면은 오월, 유월, 칠월, 팔월 쭉 보시면은 작년보다 훨씬 수요가 강했죠.
음, 그러네요.
예. 그랬다가 가격이 확 올라가니까 뚝 떨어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끼는 거죠.
예.
비싸니까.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이 가격대에서는 수요가 준다라는 얘기예요.
음.
예. 그래서 그렇다면은 이 생산을 하는 회-, 그 쪽도 산유국들도 뻔히 아는 거죠. 그죠? 갑자기 이 수요가 확 줄어버리면 큰 문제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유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는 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그러게요. 만약에 진짜 경기 침체 같은 게 와서 음. 전 세계가 좀 어려워지면 결국은 또 그게 부메랑이 예, 될 테니까.
폭락을 하게 되니까. 뭐 코로나 때는 마이너스 유가도 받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안 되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정도의 유가 수준이 되면 뭐 어느 누구도 해피한 사람이 없다.
그때 진짜 음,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 유가가 오래 유지되지 못할 것 같다. 예, 그래서 어, 물론 전쟁이 계속 이어지면 일시적으로 더 위로 튈 수도 있다. 뭐 과거에 유가가 마이너스 가면서 막 별 핑계 다 댔잖아요.
그렇죠.
기억나시죠? 뭐 어, 석유를 저장하는데 비용이 들어가니까 저거는 예, 공짜 <laughs> 마이너스. <laughs>
야, 그때 참고 있었으면은 그때 <laughs>
예, 그래서 똑같은 개념으로서 유가를 일시적으로 튀게 할 수는 있겠지만 어, 저희가 볼 때는 그 유가 때문에 어떤 경제 위기가 온다, 이 개념은 글쎄요, 예, 그렇게까지는 안 갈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어, 그러나 어쨌든 시장에서는 근데 사실 약간 요즘 몇, 요 며칠간 좀 불안하긴 해요. 왜냐하면 유가가 잘 안 움직이다가 지금 중동 쪽이 좀 점점 시끄러워지니까 지금 팔십팔 불 이상까지 좀 튀었잖아요.
그쵸? 아까 다시 튀었죠.
네.
예.
네, 다시 튀어버려가지고 이게 어떻게 되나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금에 대한 수요가 지금 자꾸 늘고 있다고요?
음.
그렇죠. 이제 안전자산의 개념인 거죠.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설명을 하자면 금
그러니까 요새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일단 그 안전자산이 채권이라고 예전에는 미국 채권이라고 달러라고 생각했는데 미국의 이 무, 무식한 이 달러 발행과 채권 발행과 음.
음. 네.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 뭐 전비라든가 이런 경제가 어려워지는 음. 그런 게 또 양쪽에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안전자산으로 금이나 음. 비트코인 아니냐. 그래서 진짜 이쪽이 어, 많이 튀고 있어요.
음. 비트코인 또 최근에 또 튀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좀 설명을 해보자면, 어, 지금 여기 차트 보시면은 이제 금 가격이 어, 폭등을 했습니다. 하루에, 지난주 금요일이었어요. 어, 이 상승폭이 과거에 코로나십구 터졌었을 때 상승폭을 거의 예, 견주는 그런 상승을 보였어요.
음,
어, 그렇지만 이제 이천이십 년대에는 정말 상승했던 날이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빈도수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번에 이제 확 튀었는데 이걸 이제 해석을 해보자면, 어, 금 가격을 장기적인 차트를 그려보시면은요, 어, 금융위기가 터졌었을 때는 금 가격이 폭등을 했어요.
음,
왜냐하면 화폐의 가치가 금융위기가 터졌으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달러가 엄청나게 약세로 갔죠. 거의 칠십, 제 기억으로는 칠십 대를 봤어요.
음,
팔십이 깨졌었습니다. 지금 백육이란 말이죠. 예. 어, 그러면 달러에 대한 가치가 사라졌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금이 그렇게까지 또 폭등을 할 것이냐?
음, 그래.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금 가격이 그렇게까지 큰 폭등을 하려면, 어, 달러에 대한 어떤 그 심리가 완전히 무너져서 그 결국은 이 금융위기가 또 재현이 된다라는 개념이 들어가야 돼요.
음,
어, 그리고 또 이때 똑같은 현상이 뭐가 일어나야 되냐면 인플레이션이 계속 올라가는 추세가 나와야 됩니다.
네. 음, 그랬죠.
그때 그랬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 금 가격이 상승하고, 어, 코인이 상승하고 하는 부분은 그냥 적절한 수준에서 멈출 거다 생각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과거에 구십오 년에서 이천 년 사이클을 보시면은 그때도 석유 가격이 팍 튈 때가 있었어요.
음,
그렇지만 여전히 낮은 수준이었고요. 그리고 인플레이션 자체가 하향 안정화됩니다. 왜?
네.
그때 인터넷이 들어오면서 인플레이션을 낮춰주는 효과를 크게 만들어줬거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일 퍼센트대로 떨어집니다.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추세를 보고 있으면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야 되겠지만 인플레이션에 대해 걱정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유가가 올라가니까. 그렇지만 잘 공부를 해보면 미 연준이 그렇게 발언하는 이유도 있겠죠. 제가 볼 때는 인플레이션은 떨어지고 있다.
음,
어, 일시적으로 올라가는 현상이 나오고는 있으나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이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는 구간이 맞다면 내년 연말까지 금 가격이 여기에다 대놓고 급등을 할 가능성은 낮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과거에 구십오 년부터 이천 년 사이클 보시고 이천육 년, 이천팔 년 사이클을 보시면 정확하게 정답이 나와요.
네.
금 가격은 어, 구십오 년부터 이천 년 사이클에는 떨어졌고요. 많이. 어, 이천육 년부터 이천팔 년 사이클 때는 폭등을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지금 이, 이, 일어난 현상이 헷갈리는 거죠. 어느 게 맞냐. 예, 그래서 어, 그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달러로서 가는 부분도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머니마켓, 엠엠에프.
음.
이거는 뭐 언제든지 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에 금리가 오 퍼센트입니다.
음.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이쪽으로 갈 수도 있죠. 예, 그래서 저희는 그 안전자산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당연히 인식할 수 있죠. 왜냐하면 전쟁이 일어났고 뭐 큰일 난 게 아니냐, 위기 얘기 자꾸 하니까 뭐 지금 대표님도 말씀하셨듯이 금융위기 또 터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아 그래 나는 짧은 이 만기짜리에 금방금방 뺄 수 있는데 오 퍼센트나 받는다.
음.
그럼 난 원금 안 깨지는 거고 오 퍼센트 받으니까 이쪽으로 자꾸 자금이 몰리고 있는 그런 현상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러한 그 변동성 그리고 리스크가 가득한 이 가운데서 우리가 무-, 어떻게 이 자산을 지키고 보호해야 될 것이냐, 어떻게 보세요?
음. 네.
아무, 어떤 분은 그냥 현금 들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분도 있고, 그래봐야 현금 인플레이션 올라가면 역시 또 같이 떨어지니까 뭔가는 들고 있어야 된다.
음.
그렇다고 부동산도 아닌 것 같고.
네. 어, 한국 부동산은 정말 아닌 것 같고요. 네. 그 미국 부동산은 그래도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어, 어쨌든 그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될 거냐예요.
음,
예, 이게 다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렇죠.
어, 인플레이션이 앞으로 일 년 동안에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신다면 저희는 어, 주식을 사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채권도 단기 채권을 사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단기 채권을.
네. 어, 근데 이제 인플레이션의 걱정, 이것이 왜 들어왔었냐면, 음, 이 차트를 보시면은 그 인플레이션이 쭉 파란색 선입니다. 구 퍼센트대부터 삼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잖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지난 삼 개월 연속으로 올라가서 안 떨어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헤드라인 인플레이션인데, 저렇게 나온 이유를 보고 있으면은, 어, 유가가 상승을 했고 가솔린 가격이 상승을 했어요. 전달 대비 숫자로 보면 가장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자꾸 지금 유가를 보게 되는 거고요. 근데 사실 작년 동기 대비해서의 숫자로 봤었을 때 가장 영향을 많이 주고 있는 부분은 주거 비용과 식품 가격이에요.
네.
그래서 이 두 개가 어떻게 되고 있냐가 중요한데, 지금 보시면은 네, 식품 가격은 안정, 그죠?
음,
예, 그리고 네, 어, 렌트비도 안정.
위에 거예요? 아래 거예요?
위에는 가격이고요.
음.
밑에가 상승률입니다.
아, 네.
네, 안정이죠.
가격이 이제 좀 하락 추세, 그러니까 하락하고 있군요, 지금.
네. 네. 빠졌다가 다시 올랐다가 다시. 예. 그래서 결국은 기본적으로는 이 두 개가 안정을 찾는다면 인플레이션은 떨어진다라는 말이죠.
음, 근원 인플레이션.
예, 근원 인플레이션도 그렇고 헤드라인 인플레이션도 그렇고 음. 앞으로 일 년 동안. 그러면 저희는 그런 구간 동안에는 아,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렌트 가격이 계속 빠질 거라, 주거비가 계속 빠질 거다. 선행 지표들이 이미 그걸 얘기해주고 있다.
음, 네.
어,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게 맞다면 결국은 인플레이션은 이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삼 퍼센트 밑으로 하향 안정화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렇다면 이제 금리도 오 퍼센트 이상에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가는 게 아니고 사 퍼센트대로 하향 안정화될 확률이 더 높아진다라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감안했었을 때 지금 저 인플레이션 숫자는 이미 일 년 뒤가 되면은 이 퍼센트보다는 떨어지지 않겠지만 어, 이 퍼센트에서 아주 크게 높은 숫자, 뭐 사 퍼센트 이런 숫자는 아닐 거다. 예, 그래서 지금 저 숫자들을 보고 있으면 어, 씨피아이, 그러니까 주거비를 제외한 숫자도 구월 달은 이 퍼센트, 그리고 주거비 말고 에너지와 어, 음식료를 뺀 그걸 가지고 계산해도 이 퍼센트.
음,
예, 그래서 저희는 이 숫자만 맞다면 주식을 투자를 하시는 게 맞는데요. 어, 헷갈리는 부분이 지금 실질금리가 정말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음, 그렇죠.
네, 제가 왜 이렇게 길게 얘기하냐면 이게 중요해요.
음,
이걸 이해하셔야지만 뭘 해야 되는지가 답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자, 보시면은 실질금리가 그 이천십 년, 이천구 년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쭉 빠졌죠.
네.
삼 퍼센트이던 것이 어디까지 갔습니까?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갔어요.
음,
예, 그러다가 다시 올라가서 어쨌든 간에 안정적인 수준에서 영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시대에 나왔어요. 음. 그러다 또 다시 빠져가지고 마이너스 일 퍼센트 갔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낮은 금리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올라가는 게 맞아요. 근데 지금 이 일 퍼센트 이상 올라가서 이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게 맞느냐 안 맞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음.
만약에 저게 틀렸고 일시적인 거고 다시 하향 안정화가 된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저희는 주식을 투자하셔야 되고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냐면 실질금리를 낮춰줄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오는 업종에 투자를 하시면 돼요.
아, 그런 업종이 어딥니까?
네, 그런 업종이 바로 어, 인플레이션을 낮춰주는 예, 그런 업종이겠죠. 즉 생산성이 향상이 되고 있는 업종이겠죠. 예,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것은 짧은 차트였고요.
음, 네.
길게 보시면 저기 답에 나와 있어요. 우리가 옛날에 팔십 년대와 자꾸 비교를 하시는데 그때로는 되돌아갈 것 같아 보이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그때는 실질금리가 사 퍼센트 시대, 칠 퍼센트 시대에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생산성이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에 있어서 거의 삼십 퍼센트가 안 되는 수준이었다.
음,
그리고 고용지표 이런 것들, 인플레이션 자극하는 이런 쪽이 굉장히 높았어요. 어, 그래서 실질금리가 높았어야 됩니다. 근데 인터넷이 들어오고 나서 구십 년대 이후죠. 보시면 실질금리가 한 단계 뚝 떨어집니다. 이에서 사 퍼센트 시대로. 그죠? 근데 그때 이제 생산성 향상 부분이 지디피에 차지하는 비중이 절반 이상 넘어가요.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게 실질금리 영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시대인 이유가 생산성이 전체에 차지하는, 성장에 차지하는 비중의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실질금리가 이 퍼센트 이상 올라간 건 비정상적이라는 거죠.
음.
저게 문제가 생기면 모르겠으나. 그래서 성장에 있어서 고용 부분이 아니라 생산성이 성장을 유지해주는 부분이, 어, 우리가 생각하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한다면 저희는 그것을 해주는 업종에 대한 투자를 해놓으시면 굉장히 효과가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 그러면 왜 그런 논리가 성립이 되냐면 그 생산성이 향상이 되면은 이 소득과 실질금리를 낮춰주는 효과를 가지고 와요.
네.
저 차트가 정확하게 그려줍니다.
음.
그래서 위에서 밑으로 뚝 떨어지게 되고요. 뚝 떨어지게 되면 소득이 늘고 실질금리는 떨어지고.
네.
요거를 효과가 진짜 너무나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거는 이 금리가 오 퍼센트 이상에서 유지가 되는 게 아니고 떨어진다고 생각한다면 정말로 생산성이 높아져서 마진이 늘어나고 또는 마진이 안 늘어나면 엄청나게 매출이 늘고, 그러니까 이런 쪽에 대한 투자를 해야 돼요.
네. 음.
그게 바로 아까 처음에 얘기해 드렸던 AI 관련된 쪽, 그리고 전기차, 전기차, 이것도 자동화죠.
음.
그리고 나중에 이게 다 연결이 돼서 소프트웨어 쪽, 이쪽인 거죠.
음.
그래서 저희는 그쪽에 투자를 지금 계속 하셔야 된다. 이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보시면 지금 그만큼 생산성이 높아지고 있는 부분이 이천십이 년 이후부터 확실히 나오고 있어요. 예. 저 주, 저렇게 계속 단다면 저희는, 어, 이쪽에 대한 업종에 대한 투자는 여전히 계속 유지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그 생산성을 말씀하시니까 그래서 앞으로 좋아질 섹터는 로봇이다. 네, 그래서 로봇주들 한국에서는 이미 뭐 엄청나게 테마 열풍이 불었죠.
맞아요.
미국도 만만치 않은 것 같긴 하던데요.
가장 큰, 그러니까 우리가 생산성을 향상시켜준다라는 개념은 기술 혁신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술의 혁신이 지금 오고 있는 업종을 딱 뽑아보면은, 어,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AI, 예, 음, AI 뭐 클라우드, 뭐 데이터 이쪽이 있겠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말씀하신 대로 로봇, 예, 어, 이런 로봇이나 드론 뭐 이런 쪽 있겠죠.
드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뭐냐면 클린 테크.
음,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뭐 신재생 에너지, 어, 뭐 아니면 뭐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제 생산성을 높여주는 부분이 그쪽에서 오고 있고. 그래서 요 세 개입니다.
음,
어, 근데 이제 그 영향을 미치는 비중이 차이가 좀 있어요. 예, 제가 볼 때는 에이아이가 가장 크다.
가장 크다.
예. 그래서 그 AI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자, 에이아이가 생산성을 어떻게 향상시켜 주느냐. 딱 보시면 에이아이의 영향은 기본적으로 가장 큰 파이가 생산성 향상이에요.
음, 그렇죠.
예, 엄청나게 생산성 향상과 연결이 됩니다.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이 생산성 향상이 매년 incremental, 그러니까 매년 경제에 어, 엄청난, 저게 조달러인데요. 어, 그만큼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모든 총경제적인 영향이 얼마가 나오냐면 거의 뭐 이십오조 달러니까, 그건 미국의 지디피가 지금 이십칠조 달러인가? 네.
음,
그러니까 거의 지디피가 더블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엄청나네요.
네, 그래서 이 규모로 계산하자면 저희는 아직까지는 여기는 아직도 블루 오션이 맞다.
음,
예, 레드 오션 전혀 아니다. 그래서 이쪽에 투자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 어떤 식으로 이 마진을 확장시켜 줄 수 있을까, 생산성 향상시켜 줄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을 보면 섹터를 구해보면 이렇게 답이 나와요. 처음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쪽이 테크 하드웨어.
음,
이게 바로 이제 그 하드웨어를 먼저 까는 거죠.
그렇죠.
AI 하드웨어를 깔아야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게 연결이 돼서 이제 소프트웨어랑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뭐 클라우드, 그 뭐죠?
네.
데이터 센터 같은, 예, 우리 에이치비엠 반도체 이런, 음,
그쵸? 예. 예, 그렇죠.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에이치비엠이고, 어, 미국으로 따지면 엔비디아와 AI 인프라 까는 쪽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음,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통신으로 연결되니까 텔레 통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밑에 보시면 이제 healthcare equipment, 자동차 이렇게 지금 연결되고요.
음,
이게 마진이 높아질 수 있는, 어, 가장 크게 마진이 높아질 수 있는 업종을 뽑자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어, 그리고 매출로서 보면 어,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는 쪽이 금융이 또 올라와요. 신기하게도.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이제 뭐 비슷하게 반도체, 하드웨어 equipment, 소프트웨어, 그다음에 이제 에너지 쪽, 신재생 에너지까지 올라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보면 저희는 이제 그래서 결국 종목을 뽑자면 이제 결국 반도체 AI 소프트웨어 종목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어, 정말 많은 종목을 들여다보는데 어, 가장 매력이 있다고 느껴지는 스무 개 종목을 지금 뽑아 놓은 거고요.
음,
예, 그래서 보시면은 순위가 어, 코드는 중간에 쭉 있고요. Ticker.
네, 네.
예, 예, 그리고 종목 이름은 왼쪽에 있으니까 어, 뭐 엔비디아, 어도비, 예, 인텔, 마벨, 브로드컴, 에이엠디, 오토데스크, 델, 퀄컴, 에스케이 하이닉스, 스카이웍스 솔루션, 마이크로칩스, 에이에스엠엘, 어플라이 머티리얼스, 램 리서치, 온 세미컨덕터, 테러다인, 티엠씨, 어, 티에스엠씨 죄송합니다.
엔비디아가 일 위군요. 어도비.
어, 그 다음에 어드밴테스트, 아이비엠 요, 요 정도의 순위입니다.
음,
근데 이거가 저희가 그냥 분석하는 거고요. 어, 종목을 들어가실 때는 개별적으로 꼭 공부를 하시고요.
그렇죠.
네, 예, 그래야지만 막 주가가 흔들린다 하더라도 버티실 수가 있어요.
공부해서 가야죠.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램 리서치 실적이 발표가 됐어요.
근데 주가가 오 퍼센트 폭, 어제 폭락을 했습니다.
음.
근데 저희는 좋아 보여요. 근데 이게 이제 중국 쪽에 뭐 영향이 있다 그러니까 또 흔들린 거거든요.
그렇죠. 영향이 있겠죠.
그래서 어, 왔다 갔다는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램 리서치를 지난 삼 년간 투자를 하시면 수익 많이 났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흔들리지 않으실 수가 있어요.
음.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생산성을 향상시켜주는 업종은 당연히 반도체 AI 소프트웨어인데 여기서 어떤 종목을 고를지는 본인이 오랫동안 들고 있고 싶고 본인이 봤었을 때 참 좋은 회사인 것 같다라고 느껴지는 회사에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참 어려운 시장 상황이긴 합니다만, 네, 그래도 소신껏 그 지금 시장에 대한 생각과 또 분석하신 그 투자 대상처에 대해서 네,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우리가 어쨌든 어, 들고 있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뭐 돌아볼 수가 있고, 또 앞으로 네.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어, 종목을 선택할 것인가 공부하는 데 상당한 그 길 안내가 되지 않았을까, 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까지 유동원 본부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팔일오 머니톡 가족 여러분, 임수열입니다. 이번에 하나증권과 팔일오 머니톡이 함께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팔일오 머니톡 가족분들이 하나증권 신규 계좌를 개설하시면 특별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혜택은요, 국내 주식을 살 수 있는 삼만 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혜택은 하나증권과 함께하는 팔일오 머니쇼 초청 받으실 수 있는 초청권입니다. 팔일오 머니쇼는 특별한 강사진들에 의해 진행되는 프리미엄 세미나로 매회 오백 분을 초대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 외에도 소수점 주식 혜택을 드릴 거고요. 하나증권 계좌를 처음 만드는 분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십니다. 이제 혜택 받는 방법 알려드리죠. 영상 하단부 더 보기란에 기재된 링크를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반드시 더 보기란 링크를 통해서 계좌를 개설해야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증권과 팔일오 머니톡이 함께 주식으로 하나 되다. 팔일오 머니톡 가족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